저기 가는 저 상장사가 새 상장사냐 헌 상장사냐. 중앙청 창살은 쌍창살이고 시청의 창살은 외창살이다. 생각이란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생각나는 것이 생각이므로 생각하지 않는 생각이 좋은 생각이라 생각한다. 숲속을 샅샅이 뒤져서 사슴을 찾았는데 사슴인 줄 알고 사냥한 것은 사슴이 아니라 사자였다. 생각이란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생각나는 것이 생각이므로 생각하지 않는 것이 좋은 생각이라 생각한다. 숲속을 샅샅이 뒤져서 사슴을 찾았는데 사슴인 줄 알고 사냥한 것은 사슴이 아니고 사자였다. 올해로 만 7세인 철수는 팽산초등학교에 입학해서 새로운 선생님과 새로운 친구들과 함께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주를 아주 바쁘게 보냈습니다. 먼저 지난 1월 달에 치른 시험에서 좋은 결과를 얻어 다니던 학교에 서류를 제출하러 다녀와야 했고 새로 방을 구하느라 아주 바쁘게 보냈습니다. 새로운 곳에서 다시 시작하는 것이 걱정이 되기도 하지만 열심히 해서 얻은 좋은 결과인 만큼 앞으로도 좋은 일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